자, 기본적으로 개봉했습니다. X10 플러스 구매한 이유가 이것저것 사은품이 많아가지고 구매하게 되었고, 가격은 17만 2천원. 차량용으로 많이 알아보니까 5만원에서 10만원 사이의 가격대에 다양한 제품들이 있던데, 차에만 쓰기에는 조금 그 금액이 아까워서 조금 더 흡입력이 좋은 제품을 구매하면서 집에서도 서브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여기 구성품입니다. 요 배터리 부분 같은 경우는 별도로 5만원에 구매해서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 여기는 먼지통, 다음은 먼지통, 그 다음에 앞에 모터 부분과 요거는 침구 브러쉬, 그 다음에 틈새 브러쉬, 멀티 틈새 브러쉬와 멀티 브러쉬 연결봉, 요렇게가 기본 세트고요. 이번에 온 사은품은 침구 브러쉬하고 여기 요거는 물걸레 할 때 물청소하고 있는 물통하고 같이 연결된 부분입니다. 밑에 걸레도 지금 두 개가 이렇게 예비로 있고요. 연결도 연결봉인데 특히 요게 있어가지고 제가 촬영해서 사용할 때 여기 있으면 좀 유용할 것 같아서 또 구매하는데 조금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카펫 브러쉬도 같이 왔고, 이건 거치대, 기본 거치대. 요거는 HEPA 필터라고 알고 있습니다. HEPA 필터. 기본 구성은 이렇고, 기본 스펙 같은 경우는 요 기계를 리뷰하는 전문 유튜버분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그분들 영상을 참조하시고, 저는 개봉기 언박싱만 해드리고, 그 다음에 실제 사용기 같은 경우는 한 달 동안 사용해보고 솔직한 사용기를 한번 남겨볼까 합니다. 간단하게 오늘 여기 디베아 무선청소기 X10 플러스 제품 언박싱을 한번 해봤고요. 실제로는 차에서 사용하려고 구매했기 때문에 차에서 얼마나 좋은 성능을 보여줄지, 실제로 간단한 차량 후기는 차량에서 사용하는 거는 바로 찍어서 같이 영상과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